안녕하세요, 맑음입니다. 오늘도 지니피싱호를 타고 갑오징어 쭈꾸미 사냥에 나왔습니다. 물때가 이제 어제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어제는 좀 갑오징어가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오늘은 좀 바람이 있어서 갑오징어 포인트를 진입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오늘 조과에 이제 크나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. 이제 막 이제 항을 떠나 출항을 했고요. 이제 낚시 준비를 하고 이제 포인트에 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수심은 20m 권입니다. 좀 사이즈를 보기 위해서 지금 20m 권으로 왔고요. 그래서 이렇게 수심이 좀 깊은 15m 이상권으로 오면 봉돌을 살짝 늘려서 사용하시는 게 또 입질을 보기 쉽습니다. 오, 히트! 어우, 많이 올라온다. 지금 20m 권이어서 지금 이게 사용하고 있는 릴이 고속릴이에요. 그 릴을 좀 고속릴을 사용하고 있어요. 어우, 사이즈가 확실히 커졌네요. 자, 오전에 바짝 뽑고 오후에는 좀 널널하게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람의 너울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어차피 쭈꾸미는 나오긴 할 테지만 아무래도 하루 종일 이렇게 낚시를 하면 힘들기 때문에 나중에 마릿수를 위해서는 네 마리 좀 들어가긴 할 겁니다. 오후, 원래 이런 날은 이렇게 선수에 서면 센 고생합니다. 저는 촬영하면서 이제 하려고 좀 올라와 있어요. 저 일행들도 지금 많이 와 있는 상태라서 너울이 치니까 올라탄 건지 안 탄 건지 잘 모르겠어. 히트! 어우, 갑인가 보다. 갑인가 보다. 오, 아, 이거 쪼네. 오우, 생각보다 엄청 무겁게 올라오네요. 사이즈 많이 커졌죠. 되게 수심이 깊은 곳에는 이렇게 큰 쭈가 나와서 아무래도 이제 오신 조사님들이 어느 정도는 양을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선장님이 지금 이쪽에 나와 있는 거예요. 지금 잡아야 된다. 지금 좀 있으면 만조 치고 이제 정조가 오기 때문에 지금 오전 피딩 때 좀 잡아둬야 오후에 좀 마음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어요. 히트! 올라오는구나. 짠! 어우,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.
히트. 바람에 너울에 정신은 없고 환장하겠네. 그래도 지금 나오는 시간이라 낚시는 열심히 해야 돼요. 거치를 다시 세울 수가 없네. 가자 가자 가자. 뭐라 와. 오늘 마리수 좀 뽑자. 이 악한 상황에 오늘 마리수 좀 뽑아야겠어요. 히트. 뭐가 나오나요? 오우씨, 무거워. 쭈꾸미. 히트. 좀 오늘 집중해서 낚시를 할게요. 멘트가 좀 적더라도 오늘 좀 저가량을 채워야 돼서 지금 피딩 타임이니까 좀 빡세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또 갑이. 갑이 갑이 갑이. 어우, 이 새끼. 히트. 뭐가 또 이렇게 무겁니? 쭈꾸미들이 어우, 다리를 다 피고 올라와요. 다. 잘 나온다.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나와요. 생각보다는. 또 저번 지난주 그 대사리 일요일 때처럼 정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잘 나와서 좀 열심히만 하면 오늘 충분히 저가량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봉돌이 이제 뻘에 박힌 건지 뭐가 올라타서 당기는지 그 느낌에 대한 감각에 대한 차이만 잘 느끼시면 돼요. 그건 아무래도 로드도 조금 영향이 있고요. 라인에 대한 라인 두께가 이제 물빨 탄다고 하죠. 라인도 좀 얇은 걸 써 주셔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좀 맞아야 되긴 하는데 그날그날 어떤 채비를 쓰고 어떤 장비를 쓰시더라도 감각만 빨리 익히시면 이제 잡으실 수 있습니다. 히트. 또 한 마리 쭈가 이렇게 커요. 이쪽은 수심이 있는 대신에. 히트. 오우, 왜 이렇게 무거워? 왜 이렇게 무거워?
물 좀 그만 쏴라. 아, 여기 사이즈가 <laughs> 겁나 크네. 잘 잡아. 아, 역시 소태시 형이랑 밑에서 올라온 요 누수맨 팀입니다. 누수맨 팀. 와, 누수맨 팀 진짜 진짜 잘 잡네요. 감이 장난이 아니에요. 오우, 사이즈. 아우, 갑이 괜찮은 사이즈 나왔어요. 그래, 그쪽으로. 쐈어. 에이. 대댕. 아, 그래도 따박따박 나와줍니다. 그래서 오늘 세 자릿수는 갈 수 있을 듯? <laughs> 아이고, 올게요. 수심 깊어서 사이즈가 좋은 건 좋은데, 어우, 어깨가 너무 아프다. 어우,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, 사이즈가. 그래서 어깨가 아파 죽겠네. 하, 느나느나가 이따 또 한번 오겠죠? 점심 먹고 나면 그때 바짝 또 마리수를 잡아놔야겠네요. 히트! 어우, 요번엔 갑이. 갑이, 갑이, 갑이. 하나, 어느 병으로 쳐야 되니? <laughs> 이 새끼 봐라. 히트! 어우, 사이즈 좋은 갑이. 쏠 거 없지 이제 너. <clears throat> 점심 먹고 기상이 좋아지고 물도 이쁘게 가고 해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. 히트! 시작하고 나서 시작했어. 안 나올 때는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액션을 해야 돼요.
그러니까 지금 배가 뒤로 가고 있죠. 바람이 불어서. 그럼 앞쪽은 대체적으로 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앞쪽에서 다 주석, 뒤에 이제 배 들어가는 방향 쪽에서 이제 미리 히트를 다 가져가니까. 그러면은 그렇게 배가 가는 반대 방향에 지금 제가 위치해 있으면 캐스팅을 하고 액션을 주고 이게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해야 돼요. 가만히 들고서 바닥 찍고 질질질 끌고 있으면서 왜 나는 안 나와, 나는 안 나와 이러면 나는 꽝 치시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하나씩 하나씩 꺼내더라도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조과량이 많이 차이 납니다. 다른 배들은 다 마무리하고 있네요. 히트! 오! 형, 잘 나왔어. 사이즈 괜찮네. 사이즈 괜찮아. 에이씨, 손에다가 다 썼어.
아, 맑음이 얼마 잡았냐?
저요? 98.
왜 100개를 못 잡은 거야?
그러니까 오전에 뻘짓해서 그래 형님.
야, 빨리 두 마리 잡아.
그러니까요. 두 마리 잡아야 돼. 히트 히트.
이거 우리 아니지?
예? 우리 아니에요. 하나만 더 하면 된다. 하나만. 100 100 100 100 100 100. 아, 드디어 채웠다. 100입니다. 100. 아, 그래도 세 자리 했네. 딱 찍으니까 끝내네. <laughs>
보고 있었어.
나눠드린 망에 포장 좀 해서 갖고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 그 중앙 사진 찍고 입항하겠습니다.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
사이즈가
아, 사이즈가 커서.
양이 나와.
예.
양 나와. 100마리만 잡아 거의 3방씩 나와.
그러니까요. 와, 이 정도 잡았네요. 아유, 이번에 지니피싱호를 타고 다녀온 쭈꾸미 갑오징어 사냥. 사이즈가 정말 많이 커서 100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그 키로수는 올해 다녀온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중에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쭈꾸미도 크고 갑오징어도 많이 커졌습니다. 본격적인 갑오징어 시즌에 이제 쿨러 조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